덕광의 문화기행, 오늘은 용의 전설이 서려 있는 강원도 원주시 소초면에 소재한 호국청정기도도량 구룡사를 다녀왔습니다. 구룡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4교구 본사인 오대산 월정사의 말사로서 원주 8경 중 그 첫 번째인 1경으로서 원주 지역에서는 가장 큰 사찰로 이절의 창건은 의상대사라고 하기도 하고 무착대사라고도 하나 확실치는 않다고 합니다. 창건 설화에 얽힌 얘기입니다. 원래 이곳 절터는 연못이었는데 스님이 이곳에 절을 세우고자 하였으나 그곳에 사는 용들이 이를 막고자 큰 비를 내려 산 전체가 물에 잠기고 대사 또한 물에 빠져 죽거니 생각했는데 대사는 태연하게 배를 띄워놓고 낮잠을 자고 있었고, 대사가 용을 보자 부적 한 장을 그려 연못에 넣자 9마리 용이 동해로 도망가고 그 자리에 구룡사란 절을 지었다고 합니다. 창건 이후 도선, 무학, 휴정 등 고성 등이 주석하였으며 한때 사찰의 기운이 쇠약해진 것은 거북바위 때문이라고 하여 거북바위를 쪼개 혈맥을 끊었지요. 하지만 오히려 더 쇠락해져 거북바위 혈맥을 다시 살려 사운을 회복하려고 거북구자를 써 현재의 구룡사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구룡사 일주문에 들어서면 먼저 편액이 원통문이라 적혀 있는데 관세음보살을 모시는 관음도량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일주문 좌측으로 난 황장목 숲길을 따라 10분 정도 걸으면 사찰 입구가 나오는데요. 자, 그럼 같이 황장목 숲길을 걸어볼까요? 공기가 시원합니다. 상쾌하고 비가 오가는 중이라 물이 엄청 많습니다. 계곡에 물이 흘러 물소리가 엄청나네요. 맑은 공기와 시원한 물소리, 이보다 더 좋을 수 있을까요? 사찰에 도착했습니다. 수령 250년 가까이 된 은행나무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찰에 들어서면 가장 먼저 만나는 곳이 사천왕문입니다. 사천왕은 부처님과 불법을 수호하죠.
동방 지국천왕, 남방 정장천왕, 서방 각목천왕, 북방 다문천왕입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보광루가 보입니다. 편액은 치악산 구룡사라 적혀 있군요. 보광루는 불이문의 역할을 하는 건물로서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145호로서 정면 5칸, 측면 2칸의 대웅전 앞마당을 향해 개방된 형태로서 내부 바닥에는 한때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멍석이 깔려 있었다고 합니다. 보광루 우측에는 불음각이 있는데요. 범종각이라 보면 되겠지요. 범종, 법고, 목어, 운판이 있습니다. 3층 석탑인데요. 통일신라 시대 이전에는 7층, 5층 등이 많았으나 이후에는 3층 석탑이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이 탑도 이 전후로 조성된 탑으로 보면 되겠지요. 대웅전입니다. 대웅전 앞 석등입니다. 가운데 향로가 있군요. 대웅전은 강원도 유형문화재 제24호로 지정되었으나 2003년 화재로 소실되어 지정 해제되었습니다. 그만큼 소중한 문화유산 잘 보존하고 관리해야겠습니다. 현재의 대웅전은 화재 소실 후 원형 복원되었죠. 내부에는 석가모니불, 약사불, 아미타불을 모시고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에는 감로탱화와 신중탱화가 있는데요. 탱화는 거는 그림으로서 감로탱화는 조상숭배 신앙이나 영혼숭배 신앙이 그림으로 표현된 것으로 우랑붕경 변상도라고도 합니다. 한편 대웅전에는 의상대사의 법성게가 있는데요. 의상대사는 원효대사와 더불어 통일신라시대의 대표 고승으로서 전국의 천년고찰은 의상대사가 창건한 사찰이 참 많죠. 아무튼 의상대사는 화엄종의 개조로서 방대한 화엄경을 요약해서 그 진수만 모은 210자의 화엄일성 법계도가 있는데요. 하나 안에 일체 있고 일체 안에 하나 있어. 하나가 일체요 일체가 하나이니 작은 티클 하나 속에 온 우주가 들어있네. 겁도 없는 무량겁이 한 생각의 찰나이고 찰나의 한 생각이 겁도 없는 겁이로다. 세간이나 출세간에 서로 함께 어울리되 혼란하지 아니하고 따로따로 이루었네. 법성게의 일부 내용이었습니다. 대웅전을 나오면 외벽에는 심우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심우도는 소를 통하여 수행자가 자기 본성을 찾아가는 과정을 나타낸 것으로서 심우, 견적, 견우, 덕우, 목우, 기우기가, 망우존인, 인우구망입니다. 대웅전 좌측에는 지장전이 있습니다. 지장전에는 지장보살님을 모시고 있죠. 한편 우측에는 관음전인데요. 관세음보살을 모셔져 있습니다. 삼성각인데요. 치성광열에 산왕대신 나반존자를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는 응진전입니다. 부처님의 16제자를 모신 곳으로 영산전 또는 나한전이라고 합니다. 나한이란 아라한의 준말로서 최고의 깨달음을 얻은 성자를 말하며 무학, 살적, 응공이라고도 합니다. 나한은 수행자의 모습으로 친근하고 익살스러운 표정이 많습니다. 보광루 옆에는 차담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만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아쉽네요. 경내를 나오면 미륵불이 있습니다. 사찰 순례를 하다 보면 가끔씩 의문 드는 것이 있는데요. 지난 법흥사 편에서 법흥사 극락전에 극락전이란 편액이 없듯이 구룡사 미륵불은 왜 사천왕 옆에 있을까요? 또 의문을 가지면서 산문을 나섭니다.